내가 쓰자! 왜? 왜 내가 쓸 수도 있지! 왜? 부캐로 데뷔하려는 생각은 아니었거든요, 이건. 근데 갑자기 꼴리는 캐가 갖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캐릭터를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이건 제가 바빠서 쓰이지도 못하고 있지, 지금. 아, 뭔지 보여주고 싶다. 어차피 이거 데뷔도 못 시킬 것 같은데. 아니, 왜 생성됐냐면요. 그냥 그런 캐릭터를 갖고 싶었고, 그리고 뭐라 그래야지? 약간 한 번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너 진짜 만약에 너 로리 목소리로 쥐어 짜내서 약간 보이스 체인지 조금만 쓰면은 인기 많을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아, 씨발 나쁘지 않은데? 했었는데 지금은 힘들어. 안돼 안돼 안돼. 지금은 그게 불가능하다는 <coughs> 걸 알아서요. 아, 이걸 보여줘? 이걸 보여주는구나! 나 이거 평생 아무한테도 못 보여줄 줄 알았어. 얘들아, 좀 더 반응해줘. 나 이거 돈 쓴 게 아까워서라도 지금 이 반응을 빨리 해줘! 아! 나 이거 보여줄 거야. 여기 있다. 여보세요. 이거 안경도 있어. 화전 초밥! 맞아. 이거 캐릭터가 메스가키 컨셉이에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커버곡 일러스트도 작업해놨구나! 아! 맞다! 맞다! 와, 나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고 있었어. 아, 이거 팔면 좋겠다고요? 왜? 왜 내가 쓸 거라고 생각 안 해? 왜 내가 쓸 거야, 이 개새끼들아! 니들이 꼴 받아서라! 내가 쓸 거야. 딸 하나 구하자고요? 솔직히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내가 딸 구할까? 딸이라도 한 명 구해서. 얘들아, 내가 쓰면 안 될까? 왜? 시노농 말고 내가 쓰자. 왜 내가 쓰자, 얘들아. 내가 쓰자. 왜? 왜 내가 쓸 수도 있지? 왜? 이런 보물들을 왜 썩히고 있냐고요? 나도 몰라! 아, 그냥 내가 쓰면 안 돼? 얘들아, 가끔 꺼내자. 안녕하세요, 농노시입니다. 야, 아제리아 말고 농노시로 이름 변경해가지고. 야! 아제리아 같은 건 없다! 이제 나는 농노시다! 안녕! 내 이름은 농노시! 아, 왜?
안녕하세요. 사실 이 목소리로 방송 안 했고요. 그 새벽 방송 목소리로 좀 방송을 했었거든요. 인사하세요. 예, 인사하시고요. 나름 인기가 있었던 캐릭터는 아닌데요. 사실 얘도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저는요, 사실 부캐를 판 게 저는 항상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저는 난 그 섹시한 목소리로 성공해서 돌아오겠다 라고 이야기를 항상 드렸었는데요. 그거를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잠깐만, 시에라 목소리로 하면요, 사실 현실화를 좀 시키기 위해서 이거를 만들었었는데요. 내가 사실 좀 죄송해요. 너희들 채팅창 그냥 시노농 목소리로 할게요. 여러분들 채팅창 볼 수 있죠? 잠깐만요. 아, 시노농 말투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 자, 들어보세요. 첫 번째, 시노농 원래 하던 캐릭터고, 두 번째로 보여드린 로리캔은 걘 데뷔시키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바빴기 때문에, 제가 너무 바쁘고 시노농으로서 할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하지를 못했고요. 세 번째 시에라 같은 경우에는 좀 활동을 했었어요. 이거를 왜 활동을 했었냐면 니들 시노농 무시하냐 이 족같은 새끼들아, 내가 섹시한 걸로 성공해가지고 니들 존나게 놀라게 해준다 라는 취지에서 이 시에라를 만들었었는데요. 그 시에라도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그 트위치에서 사실 치지직이나 아프리카로 넘어가야 할 때 그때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 방송을 못했어요. 야, 그래도 시에라 좋아해주시는 분들 많았어요. 네, 시에라는 제가 진짜 아끼는 캐릭터인데 나름 골반도 짱짱하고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복귀 의향이요. 복귀 의향은 있긴 해요. 그래가지고 계속 트위터는 꾸준히 했던 건데 최근에 너무 바쁘기도 했고 그렇다 보니까 아예 활동을 못하고 있었어요, 사실. 나름 여러분들 아, 시에라 말투로 계속 바뀌어. 시에라 하니까 시에라 말투로 계속 바뀌어. 나름 공을 진짜 많이 들였거든요. 이건 진짜 가슴도 짱 커. 배덕감이 오진다고? 그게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와, 야미씨! 야, 시노농 방송에서 야미씨 시에라 말투 못 써먹겠어요! 아, 힘들어! 나 힘들어! 나 힘들어! 아, 힘들어!
나 더 이상 못 해먹겠어.
잠깐만.
넹.
잠깐만. 어! 어울리는데?
그치!
딱 맞는데?
어울린다잖아!
야, 이제 시노농이네.
맞죠?
난 지금까지 시노농이 가슴이 있는 것부터가 좀 이해가 안 됐거든.
맞지? 예?
나는 네가 맨날 섹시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마다 어이구야 이런 생각했거든.
예?
딱이네. 이거네. 딱 그 뭔가 그 킹받는 너의 성격과 그리고 때려주고 싶은 그 느낌과 함께 딱 농쪽이 딱이야.
이야 팩트로 후려까시네.